그거를 들고 이제 미필적 고의한 살인죄를 적용해가지고 검사 권한으로 15년을 이제 구형을 한대요. 그래서 내가 검사한테, 검사님 똑똑해가지고 검사된 거 아닙니까? 내가 그랬어. 뭐 이 새끼야 이러더라고. 아니, 이런 걸로 살인죄를 적용한다 그러면 방화로 인한 살인죄는 라이터 파는 공장도 처벌받아야 되고 라이터 만드는 공장도 슈퍼마켓도 다 처벌받아야 되겠네요. 그리고 흉기로 인한 살인죄는 칼 만드는 공장, 칼 팔았던 공장도 다 처벌받아야 되겠네요. 내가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 이 새끼야, 당연히 사람 죽을 줄 알고 팔았으면 처벌받아야 된대. 그러니까 나도 사람 죽을 줄 모르고 통장 팔았다 안 합니까? 이제 검찰하고 이제 내공싸움을 이빠이 하는 거지 이제. 이 새끼야, 그거는 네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고 검찰, 판사가 판단할 문제니까 니는 조용히 하고 있어 그러더라고 이제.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그래서 이제 부산경찰청에 이제 검거대가 내려갔습니다. 발란 놈은 이제 이기동이 혼자를 발랐는데 그 집에 검거를 하러 와보니까는 동생들 둘이가 더 있어. 근데 이제 그 동생들이 총대를 매기로 하고 일을 시작을 했는데, 형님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야, 죽은 놈은 죽고 살아야 될 놈은 살아야 안 되겠나? 저 새끼가 형님을 다 떠밀었는데 너희들도 전부 다 형님 다 떠밀어라. 형님 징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괜찮겠습니까? 살 놈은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경찰청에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예? 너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형님이 시키는 방 청소만 하고 형님이 시키는 심부름만 했다고 진술해라. 모든 건 다 내가 다 했고 아무것도 모른다 해라. 그러니까 이제 이 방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우리끼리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경찰은 알 수가 없어. 그 반란 새끼가 기동이 형님한테 통장 800개 줬습니다. 요까지만 이제 진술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 통장을 어떻게 했어? 내가 동생한테 줬다 그러면은 또 동생은 또 딴 사람한테 팔았다 그러고 이렇게 계속 말이 돌아나가면 나도 처벌받아야 되고 동생도 처벌받아야 되고 다 처벌받아야 되니까 일단 내 이름이 먼저 거론이 됐으니까 너희는 다 빠지라. 이러고 나서 이제 경찰청에 간 거예요. 그 이제 나는 자, 통장 파는 거 내가 다 팔았고 모든 거 다 인정한다. 내 진술은 이런 거고, 동생은 나는 모르겠다. 기동형님 시키는 대로 방 청소하고 설거지만 했다. 심부름만 했다.
요렇게 이제 계속 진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더만은 경찰이 이제 내보고 니 일로 와봐 이러더만 내보고, 예, 기동아, 이 아들 지금 5시간 조사를 했는데 조사 받아난 거라고는 이름하고 주소하고 받아난 거밖에 없다. 도대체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고. 맞습니다. 방 청소하고 집 청소한 게 답니다. 이 새끼야 지금 나하고 장난하냐 그러더라고. 몸에 문신도 많고 뭔가 있는데 진술을 안 하니까, 이야기를 안 하니까 도통 알 수가 없는 거라, 경찰에서는. 이제 얼마 전에 다시 만났다는 그 여자친구가 이제 접견을 왔어요. 인천에서 부산까지. 이제 아는 형사 선달아 가지고, 지금은 옛날도 그렇지만은 그때 당시에 유치장을 공무원 뭐 임금 반으로 줄이기 이래 가지고 경찰서 하나에 유치장을 두 군데서 썼어요. 이제 남부경찰서하고 이제 해운대경찰서하고 같이 썼고, 부산경찰청하고 이제 연제경찰서하고 같이 쓰고, 사하경찰서하고 강서경찰서하고 같이 쓰고, 그래서 저도 이제 경찰청에 이제 사건이 됐기 때문에 연제경찰서에 이제 사건이 된 거라. 그 이제 인천에서 여자친구가 내려왔는데 그것도 5분 7분 얼굴 보고 갈 수는 없으니까 아는 형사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아니 멀리서 접견 왔는데 손만 좀 잡게 해도 이제 일주일 지나면은 구치소로 넘어가면 얼굴도 뭐 자주 못 보고 손도 못 잡는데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린다 그러니까는, 그래 똑바로 이야기하면 그렇게 해준대. 아니 똑바로 이야기한 게 이거다. 자들은 방 청소하고 집 청소한 게 다다. 그러니까는 완전 이제 대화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저도 그 이제 내를 이제 도와주던 행님이 왔어요. 그것도 이제 그때는, 지금은 전직 경찰인데 그때는 현직 경찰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형사 이야기도 이제 나중에 좀 이야기해 줄 건데, 그래 이제 나한테 오더만은 조사받고 있는데, 기동아, 검사한테 가갖고 이야기할 거면 여기서도 이야기하고, 검사한테 가갖고 이야기 안 할 것 같으면 여기서도 하지 마라. 그 이야기는 뭐냐면, 자기도 어쨌든 간에 저하고 유착관계가 있어가지고 뭐가 들통나면은 문제가 좀 심각하니까, 현직 경찰이니까 이제 입 닫고 가라 그 소리지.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래 많은 형사들이 또 옆에서 도와주고 해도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어요. 그런 거는 의리를 지켜야 되거든. 응? 진짜 응? 검찰청에 끌려가가지고 검경 이제 수사권 가지고 서로 내공싸움 하고 있을 때 형사들 뇌물 사건 이런 거 잡아들이면은 매스컴이니까 항상 이제, 응?
경찰 뇌물 준 거 불어라. 구형 낮춰줄게. 이런 식이었어요. 지금도 똑같고 그런 거는. 이제 내를 도와주던 형사가 기동이랑 이야기 좀 할게. 이제 내를 저리로 끌고 나가더만은, 기동아, 더 이상은 수사 안 하기로 했다. 요거는 벌써 검찰의 지휘를 받아갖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덮을 수가 없고 요거까지만 인정하고 가자. 그래 해가지고 그러면 좋습니다. 어? 내 여자친구하고 손 한 번만 잡게 해주라. 알았다. 그거는 내가 해줄게. 특별접견 시켜주는 거 그렇게 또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래 이제 여자친구하고 앉아가지고 그 스타렉스 봉고차 안에서 피자하고 뭐 통닭하고 이래 사와가 담배 피고 앉아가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이제 검찰청으로 이제 넘어간 거예요. 이제 경찰하고 검찰하고는 수사 이제 하는 방식이 많이 다르니까, 검찰도 928호 최재만 검사, 그 검사는요 우리 부산에 내려와 가지고 그때 당시에 천정배 법무부 장관 이제 사위인데, 이제 아버지가 법무부 장관이니까는 모든 권력을 뒤등에 업고 부산에 내려와 가지고 조직폭력배들을 완전 초토화시키고 갔던 그런 검사입니다. 강력부 부장검사 928호 최재만이라면 부산에 좀 놀았던 조직폭력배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 저도 이제 뭐 일반 자범은 아니니까 이제 928호 거기 이제 사건이 된 거예요, 저도. 이제 검사가 내보고 하는 이야기가, 이기동이 이 주위에는 경찰이 많다고 들었는데 경찰 둘이만 불어라. 뇌물 사건 내가 구형 낮춰줄게. 경찰 없습니다. 이제 내한테 내가 돈을 송금해준 1,000만 원 기록을 이제 검찰이 딱 빼놨더라고. 이 사람은 응? 지금 저기 북부경찰서 응? 형사인데 이 사람한테 1,000만 원 뭐 때문에 송금했노? 이제 저도 쎄한 거지. 이제 이런 기록을 다 빼놨으니까. 검사님, 이거 아는 형님이라 가지고 응? 돈 빌려준 겁니다. 이 새끼가 지금 내하고 장난해 이러더라고. 아니, 형님하고 돈 거래할 때 검찰청에 요즘에 허락 받고 돈 빌려줘야 됩니까? 그러면 이 새끼가 돈 받았어 그러더라고. 아직 날짜가 내가 못 받았습니다. 내가 그랬어. 이 새끼 완전 또라이 새끼네 그러더라고 내보고. 니는 응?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를 적용해가지고 검사 권한으로 15년을 구형을 한대요, 내보고. 미필적 고의한 살인죄는 내가 살인의 의도는 없었지만 이제 사람이 결과로 죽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인정을 해가지고 이제 살인죄를 이제 덮어 씌우려고 그러는 거라, 내보고. 그게 뭐냐면은 내가 통장을 팔았고 통장을 사간 사람이 대구에 이제 어떤 대학생한테 사기를 쳤고 그 대학생이 이제 사기를 당해가지고 자살을 한 사건이 있었어요, 내 쪽에. 그거를 들고 이제 미필적 고의한 살인죄를 적용해가지고 검사 권한으로 15년을 이제 구형을 한대요. 그래서 내가 검사한테, 검사님 똑똑해가지고 검사된 거 아닙니까? 내가 그랬어. 뭐 이 새끼야 이러더라고. 아니, 이런 걸로 살인죄를 적용한다 그러면 방화로 인한 살인죄는 라이터 파는 공장도 처벌받아야 되고 라이터 만드는 공장도 슈퍼마켓도 다 처벌받아야 되겠네요. 그리고 흉기로 인한 살인죄는 칼 만드는 공장, 칼 팔았던 공장도 다 처벌받아야 되겠네요. 내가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 이 새끼야, 어? 당연히 사람 죽을 줄 알고 팔았으면 처벌받아야 된대. 나도 사람 죽을 줄 모르고 통장 팔았다 안 합니까? 이제 검찰하고 이제 내공싸움을 이빠이 하는 거지 이제. 이 새끼야, 그거는 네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고 검찰, 판사가 판단할 문제니까 니는 조용히 하고 있어 그러더라고 이제. 동생은 응? 이제 뭐 물어봐도 기동형님이 시키는 방 청소하고 그리고 기동형님 시키는 설거지만 했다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도통 대화도 안 되고 또 검찰도 돌아버리는 거지. 뭔가가 있는데 대화를 안 하니까 또 안 보니까. 그래 이제 그렇게 조사를 받고 이제 부산구치소로 넘어갔어요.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부산구치소는 그때 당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그때 칠성, 20세기, 그리고 부전동, 서면 많은 조직폭력배들이 완전 조직으로 맞아가지고 다 잡혀왔어요. 진짜 시찰들이 180명이 넘었어요. 솔직히 그 수용 인원 2200명도 안 되는데 180명이 넘었어요 그때. 그러니까는 한 사동에 거의 시찰들이 5명, 6명씩 있었다고. 한두 명밖에 못 있는 그런 사동에 공범들을 다 찢어놔야 되는데 공범들을 다 묶어놔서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 그래 이제 응? 사상 6방에 제가 배방이 됐습니다. 그 사동에는 이제 서면 이제 식구들하고 제가 같이 있었는데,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빡시게 살아나오니까 뭐 제명은 보이스피싱이지만 색깔은 완전 저도 이제 액션이거든. 완전 빠꾸가 없어요 저도. 저하고 징역 사는 사람들 다 알 겁니다. 그냥 뭐 얼렁뚱땅 이래 사는 징역이 아니에요 저도.
뭐 징역 사는 게 교도소 가는 게 자랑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은 어떤 주어진 환경에서도 똥을 치우더라도 쓰레기를 치우더라도 웨이터 맥주를 따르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되거든. 그 뭐 자랑이라고 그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그 안에 들어가면 최선을 다해가지고 안 쪽팔리게 남자답게 이래 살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래 이제 방에, 응? 딱 들어갔어. 이제 들어가니까 이제 뭐 1년 밑에 동생이 또, 응? 있더라고. 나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이제 기소가 돼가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기타방에 들어갔어요. 기타방인데도 웬만한 진짜 강력실보다는 더 쪼있고, 진짜 뭐 요즘에 건달들이 보면 오락실 사건, 뭐 그리고 뭐 토토 사건, 인터넷 PC포카 사건 이런 걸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옛날처럼 뭐 사람 때리고 일하는 시절은 지났기 때문에 건달들이 기타방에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 이제 방에 봉사원으로 있으면서, 예? 저는 그래요. 이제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방을 위해서 돈을 쓰고, 돈 없는 사람들은 방을 위해서 청소도 좀 열심히 하고, 그 대신에 돈 쓴 사람들은 좀 대우도 좀 받고, 또 돈 없는 사람들은 또 징역 살아야 되니까 징역 준비를 이제 해주고 좀 말이 안 나오게끔 그렇게 이제 방을 이끌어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제 방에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별의별 놈들이 또 다 들어와.